오늘 우리 마음을 활짝 엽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할 때 이 부족한 종을 하나님 말씀 뒤에 숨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 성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 앞에 서는, 주님 앞에 헌신의 자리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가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찔림이 있을 때 하나님 그 찔림이 하나님 반작용이 아니라 순작용으로 주님 헌신하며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 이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이 찔림이 있거나 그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는 말씀이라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서라고 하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통독을 잘하고 계십니까? 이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오늘같이 느헤미야 7장을 만나게 되죠. 그러면 왜 이리 성경에 사람 이름이 이렇게 많이 적혀 있지? 참 답답하네. 또 어떤 족장들이 2만 드라크마, 은 2천, 만에 이러면서 드렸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드린 헌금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야, 이런 장은 좀 그냥 건너뛰어야 되겠다. 아무 의미도 없는 그런 장 아니야? 라고 하면서 좀 넘어가고 싶은 그런 유혹이 들지 않습니까? 또 그러면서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하나님 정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다 기록하셔야만 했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셔야만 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셨죠. 왜냐하면 이들은요, 그 풍요로운 페르시아의 삶을 버리고 그들이 그 특권을 내려놓고 그것을 포기하고 황폐하게 되어 있는 그 예루살렘을 회복을 꿈꾸면서 돌아왔던 귀한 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정치와 문화, 경제적으로 중심이 되는 페르시아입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뛰어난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이고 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로 이제 포로로 잡혀갔지 않습니까? 근데 그 페르시아에 포로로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자유가 있었어요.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또 성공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이들은요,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또 모르드개, 그들은 총리였습니다. 또 에스더는 왕비였습니다. 에스라는 학자, 그리고 느헤미야는 왕의 술 맡은 관원장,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로 이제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으로 빗대어서 이야기한다면, 유다 백성들이 그 페르시아에서 사는 70년 동안 그 나름 열심히 살아가지고 아파트도 장만하고 또 자녀들은 꽤 괜찮은 학교를 졸업하고 나름 탄탄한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습니다. 또 경영하고 있는 이 사업장에 단골들이 생겨가지고 안정적인 수입이, 매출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리도 잡았습니다. 여기에는 백화점도 있고 큰 종합병원도 있고 영화관도 있고요. 또 지하철도 버스도 잘 다니고 교통이 편리합니다. 스포츠센터나 공원이나 또 한강과 같이 좋은 뷰가 좋은 그런 강들이 흐르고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근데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예루살렘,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으로 보면 이제 소멸 위험 지역, 경북의 저게 청송, 서울에 살다가 갑자기 청송으로 이사 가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 가실 수 있겠어요? 아니, 거기는 내가 태어난 곳도 아니에요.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아니, 작은 병원은 고사하고 보건소도 없어요. 교통수단? 자기 차가 없으면 걸어가야 됩니다. 정말 비교도 할 수 없는 생활권이 엄청나게 차이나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그곳으로 가서, 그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짓고 또 집을 만들고 농장을 만들고 성을 쌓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실 수 있겠어요? 갑자기 이 호평동 살다가 경북의 저 청송으로 이사를 갑시다 이러면 가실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죠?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들이 대단한 헌신을 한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 가지고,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돌아갔던 사람이에요. 돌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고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적고 기록하시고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이 느헤미야 7장은요, 유다 백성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특권들을 내려놓고 그 모든 것들을, 좋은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그들을 기억하고 있는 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 포기하고 희생할 때에 아무도 모를 거야, 아무도 모르는 것 같죠? 사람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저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서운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여러분. 그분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 치른 그 희생 하나하나 정말 빠짐없이 다 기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그들의 이름을 다 책에 기록하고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 보실 때 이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도 돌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황폐한 예루살렘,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42,360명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1차 포로귀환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2차 포로귀환 에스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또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또 3차 포로귀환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50일 만에 재건하였습니다. 근데 느헤미야에게 이제 고민이 생겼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재건했는데 거기 들어와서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대로 그냥 두면은 공격을 받아서, 적들에게 공격을 받아서 이 성이 그냥 위험하실 것 같고 그냥 모든 사역들이 수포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느헤미야가 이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운 장벽이 부딪힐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머리를 믿고 나는 똑똑하니까, 아니요. 똑똑해도 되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하나님의 지혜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이제 인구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1차 포로 귀환의 그 귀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인구 조사를 합니다. 1차 포로 귀환자들은 느헤미야가 오기 100년 전에 이미 와서 그들은 가장 많이 고생했고 가장 많이 수고하여서 그래도 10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지고 나름대로 지방에서, 예루살렘 성이 아니라 지방에서 흩어져가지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살만한 그런 지경에 놓였어요. 그러니까 살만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서 예루살렘 성을 이끌어갈 수 있는 중추적인 세력으로 세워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차 포로 귀환자들을 뽑아서 그들의 인구조사를 하고 그들의 10분의 1을 선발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얼핏 생각하면은 야, 좋은 신도시를 만들고 있는데 그 신도시에 입주할 수 있는 특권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이제 막 성벽이 완공되었어요. 그 안에 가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페인트 칠도 끝나지 않았고 수도가 나오는지 전기가 들어오지도 않는 그런 지역이에요. 편의시설도 없습니다. 건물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 또 적들에게 침공당할 수 있는 위험한 곳입니다. 위험한 곳이에요. 긴장을 풀 수가 없어요. 근데 1차 포로 귀환자들 가장 먼저 와서 가장 먼저 고생을 하고 지방 곳곳에 흩어져 가지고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갓 들어온 2차 포로 귀환자들, 3차 포로 귀환자들, 후배 귀환자들에게 이제 좀 텃세도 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다시 한 번 더 희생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예루살렘 성으로 너희들이 다시 돌아와서 시작해다오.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가장 먼저 낮은 자로 섬겨야 한다라고 하나님의 법칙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7절 말씀에 이제 스룹바벨을 비롯한 12명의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백성들의 그 명단과 수요가 쫙 나오고 있죠. 8절부터 24절 말씀에 그들의 가문에 따라서 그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17가문에 총 16,722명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리고 25절부터 38절까지 이 백성들의 명단, 그들이 살고 있는 마을과 도시별로 분류를 해서 그렇게 21개의 마을과 성읍에서 이제 8,684명의 귀한 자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39절에서 42절 말씀이에요. 39절에서 42절 말씀에는요, 어떤 사람들, 어떤 직업의 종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그걸 순서대로 이제 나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니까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 모두 네 개의 가문에서 이제 네 개의 가문에서 제사장들이 돌아왔는데 총 몇 명이 돌아왔는지, 총 몇 명이 돌아왔는지 여러분 한번 계산을 해보십시오. 산수예요, 산수. 자, 39절, 40절, 41절, 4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디아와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clears throat> 바스홀 자손이 1247명이요 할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자, 몇 명이 돌아왔습니까? 계산되셨습니까? 자, 계산 다시. 973 더하기 1052 더하기 1247 더하기 1007. 몇 명이죠? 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4289명이에요. 4289명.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산수를 잘 못하시는 분들, <laughs> 이 목사를 닮아가지고. 그 제사장들이 이제 돌아왔어요. 정말 많은 숫자들이 돌아왔죠. 아마도 이 제사장들은 돌아오고 싶었을 거예요. 이 제사장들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 성에서 성전을 주관하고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바벨론, 그 페르시아, 우상 숭배하는 우상의 도시에서 살기 싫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3절에서 45절 말씀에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쫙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8개의 가문에서 총 몇 명의 이제 레위인들이 돌아왔는지, 자, 빨리 적어보세요. 자, 43절, 44절, 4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은 호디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의 자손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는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롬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자, 몇 명이 돌아왔습니까?
예? 360명. 그렇죠. 예, 세 자리는 잘하시네요. 네 자리, 세 자리 넘어가니까 못하시고. 좋습니다. 360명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들이 몇 명 들어왔죠? 4289명. 근데 레위인들이 몇 명이요? 360명. 그럼 10분의 1도 안 되는 숫자 아닙니까? 왜 레위인들이 이렇게 작게 돌아왔을까요? 이 레위인들은 쉽게 말하면 제사장들의 그 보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죠. 제사장들이 예배를 주관할 때 그 예배를 돕는 사람들입니다. 성전 예배를 준비하고 유지하고 필요한 여러 가지 허드렛 일들이 있었죠. 제사에 바칠 때 그 동물을 도살하거나 또 그 고기를 씻거나 또 성가대에서 노래를 하거나 성전을 지키거나 또 보수하는 일들을 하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제사를 지내면 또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인정을 받지만 레위인들은 어떻게 보면 음지에서 일을 하니까 드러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아마도 그들은 제사장들이 하는 일들보다 허드렛 일을 하니까, 그래서 괜히 아니 여기 바벨론에서 나름대로 자리도 잡고 괜찮게 살고 있는데 고생만 기다리고 있는 그 예루살렘에 가서 또 제사장들의 부하 노릇을 해야 되는 거야? 그들의 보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그 제사장들은 주연이고 우리는 조연이야? 라고 하면서 뭐 고생스럽다 그러면서 아마 많이 돌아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돌아온 360명, 이 레위인들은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죠. 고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들이 주연이 아니라 조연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겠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겠다, 그 열심만을 가지고 돌아왔던 사람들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주연이 아니라 그냥 내가 조연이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그리고 도망쳐버리거나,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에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 보이면 이건 아닌가 봐요 라고 하면서 그냥 살짝 돌아서는 그럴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조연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 그 헌신의 자리에 돌아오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46절에서 60절 말씀에 보니까 레위인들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레위인들보다 더 힘든 사람들. 성전에 소속된 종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그리고 왕궁에 소속된 종들이다. 어떻게 보면 노예, 노비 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느디님 사람이 뭘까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입니다. 이방 사람들. 일찍부터 레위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에서 가장 낮은 일들을 하는, 물길 넣고 그런 일들을 하는, 그 동물들의 똥을 치우고 이런 일들을 하는, 정말 정말 허드렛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느디님 사람들을 이끌어서 성전의 일꾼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들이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제사를 다시 드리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원해서 여전히 가장 어려운 일, 가장 천하고 힘든 일을 해야 되는 것을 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비록 이방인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즐거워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 명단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하게 하셨고, 오늘날 전 세계 모든 성도들이 지금도 느디님이라는 그 이름을 읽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느헤미야와 같이 앞장서서 일하는 리더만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보이지 않는 곳에 가장 낮고 정말 작은 자리에서 이름도 없이 일하는 그분들의 이름도 기억하고 기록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사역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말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61절에서 66절에 보니까 아주 재미난 이제 분류가 나옵니다. 그냥 자기 족보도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 무려 642명이 나오고 있어요. 족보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집안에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스라엘을 잃어버리고 바벨론에서 그 페르시아에서 새 출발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조선이 건국되었을 때 그 고려시대의 왕족이었던 왕씨들이요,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갔어요. 지역으로 도망을 가가지고 그들이 왕자에다가 점을 찍어가지고 옥씨라고 바꾸고, 그리고 그 왕자에다가 지붕을 씌워가지고 전씨라고 바꿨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의 가문을 이제 그들의 족보를 없애면서 살아남았어요. 이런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돌아온 거예요. 돌아온 거예요. 아니, 이렇게 사연이 있고 이렇게 많은 문제가 있으면 그냥 바벨론에서 그 페르시아에서 새 출발하면 되는데 왜 이들이 돌아왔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 문제를 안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난 이런 문제가 있는데, 혹시라도 나는 이런데, 그래서 나 한 사람 정도는 그냥 교회 나오지 않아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에 문제가 있는데 힘든데 라는 생각이 있다면 하나님 나 하나쯤은 잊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은 한 분 한 분 하나님 앞에서 귀하다, 소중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사 장로만 특별하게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소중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그 작은 신음하는 소리에도 하나님께서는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이 교회 공동체 안으로 불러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그 역할들이 있습니다. 이 역할들, 특별한 역할들 가운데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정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성 안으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인구조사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이죠. 여러분들의 그 예루살렘 성, 여러분들의 그 영적인 고향은 바로 이 호평제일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 호평제일교회가 우리의 사명의 땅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을 해도, 아무리 세상에서 잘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영적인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사람을 추적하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서 있으라 하는 그 자리에 서 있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서 있으라고 하는 그 자리에 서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이 예루살렘 성은 천국은 아닙니다. 솔직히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면 고생할 수 있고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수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익숙한 곳도 아니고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막 재건되어 가지고 사방에 그냥 부족한 것들이 투성이입니다. 온종일 땀을 흘리고 수고해야 되는 그냥 일거리들이 널려있는 산더미처럼 있는 그런 곳입니다. 동시에 정말 사나운 적들이 노리고 있는 그런 곳이에요. 영적인 경계 수위를 높여야 되는, 나를 지켜야 되는, 내 형제를 지켜야 되는, 그래야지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편한 땅이 아니라 그런 수고와 땀을 흘려야 되는 그런 예루살렘 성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교회 등록하지 않았다면 교회 등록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명의 땅에서 여러분들이 땀을 흘리고 수고하며 함께 믿음의 동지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부르신 이 땅에서 정말 이 성에서 함께 기도로 지켜나가며 말씀을 행하며 순종하며 그렇게 힘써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생하면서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특별히 우리